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10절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말씀 그대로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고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그렇게 착한 일을 하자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는 여기 착한 일이 어떤 일인지를 지난주에 공부했습니다. 이것은 윤리도덕적인 착한 일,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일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죄가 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하면 그것은 사람들이 또 내가 볼 때 착한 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착한 일이라고 인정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착한 일은 우리가 하는 일을 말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는 일, 예수님이 하신 일이 착한 일이에요. 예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으로 행하시죠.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이제 착한 일인 것입니다. 주님 보실 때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그것이 다 착한 일이에요. 반대로 내가 하면은 아무리 선한 일 같아도 그것은 하나님이 착한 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거 잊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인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 하되, 이것은 뭐예요? 모든 이에게 성령을 따라 그렇게 대하라는 거죠. 성령을 쫓아서. 그런데 성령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특별히 바울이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이 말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영혼들에게 성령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라, 그런 의미로 쓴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것은 성령을 따라 물론 성도들과 이렇게 교제를 나누는 거죠. 복음 안에서 교제를 나누라 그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벌써 세계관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그죠? 복음 얘기하면 벌써 예수도 안 믿는데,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고, 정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이렇게 받은 바 은혜를 자꾸 나눌 때 위로가 되고 막 힘이 되잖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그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힘을 얻지 못하고 있는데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끼리 서로 만나가지고 복음의 은혜를 나눌 때 나에게 있는 은혜가 두 배가 되죠. 갑절이 되죠. 그래서 우리 마지막 때는 더욱더 이렇게 모이게 힘쓰고 더욱더 이렇게 서로서로 살펴보면서 복음으로 자꾸 위로하고 복음으로 이렇게 교제를 나눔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신 대로 성령을 쫓아서 만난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이 복음 증거를 왕성하게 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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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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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면 찾을 것이라. 문 두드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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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